제발! 위에 어디 이거 아까 똑같은 상황이었어. 아까 밑에 박아서 뭐라 했거든? 아까 밑에 박아가지고 망했어. 가자! 제발! 아유, 돌멩이부터 깎아볼까? 각성 원한. 하나씩 사야지. 한 번에 잘 깎일 수도 있잖아. 한번 하나씩 깎아서 바로 원투에 막 구십팔 돌 미친. 와, 구십팔 돌 오늘 레전드의 날이다. 레전드의 서막 간다. 각성 원한 간다. 제발. 아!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이거 역사적인 순간이지. 십구 돌, 십구 돌까지 가능해요 아직. 아, 이래도 칠십육 돌이네. 아, 나는 희망을 봤어 방금. 칠십육 돌 간다. 이번에 좀 진지하게 가볼게요. 아주 순서대로 오육사 좋아. 안되겠다. 이거 정배고 뭐고 내 감을 믿어야겠다 진짜. 칠십오 퍼센트도 밑에 박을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좋은 돌을 얻는 법이지. 아, 참 급발진하지 말고 천천히 하자. 급하게 생각할 거 없어. 아, 진짜 육십오 퍼센트 좀 성공하면 안 되나? 아니! 아, 제가 할 수 있다. 아직 살릴 수 있어. 의사 양반! 저 심폐소생술 좀 해주세요. 아직 할 수 있어. 아, 급발진 하지 말라고! 아, 이거 어디로 갈까? 원한!
Nope.
뒤질래! 원한이라면서! 뒤지고 싶냐?
Nope.
니들은 세공 같은 거 하지 마라. 님들은 칠칠돌 노리지 마라.
뭐지?
하지만 이때까지는 몰랐다. 지금부터가 레전드의 서막이었음을.
밑에 박아야지 뭐 어쩌겠어. 아, 아씨. 저 욕해도 됩니까? <laughs> 어쩌겠어. 밑에 가야지. 이십오 퍼센트 위에 박는 건 미친 짓이야. 어쩌겠어.
와우.
아, 이거 어떡해. <gasps> 모두가 안 될 거라고 예상했지만 실제로 일어났어. 근데 위에 한 번은 박아야 돼. 삼십오 퍼센트 한 번 박아야 돼. 지금이냐 나중이냐의 문제야. 신의 한 수. 머리가 어질어질하네.
군주구이님.
오히려 내가 너무 절실하게 해서 안 되는 게 아닐까? 위에 걸 깎으려고 하니까 밑에 게 잘 되잖아. 밑에 걸 깎으려고 한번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나 방어력 감소 십 만든다는 생각으로 갈게요.
디코의 이십.
님들 보세요. 모든 힘을 다해서 깎은 돌 오오칠, 육오오. 하지만 이번엔 막 깎은 돌 육육사. 어쩌라는 거지?
죠니님 영상 보면서 커온 뉴비입니다. 죠니님 돌 깎는 영상 보고 반대로 했더니 전설 팔백육십이 쓰고 있습니다. 반면교사 감사 감사합니다.
왜 지금 놀리시는 건가요? 천해!
선생님 답은 돌파구인 것 같습니다.
돌파구 한 번만 해볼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시니까 한번 가볼게요. 타협이 아니, 나는 두 번째 선호. 성공. 실패.
누르는 게 죠니님인데 돌파구가 무슨 소용이.
왜 여기만 깎으라고 하는 거야?
선생님.
얘 뭐, 오히려 멍청한 것 같은데? 또, 또 박으래! 안 되잖아. <laughs> 어떡하라는 거야. 자, 막 진짜 막 누른다. 긍정적으로 생각해보자. 우리 팔, 원한이 팔이 떴어요. 희망이 생겼어.
죠니님 조심하세요. 지금 누가 각성원한돌 싹쓸이 중이네요. 시세 박살내는 중.
제발 하나만 더 하면, 진짜 하나만 더 하면 되거든? 이거 밑에 가야지. 느낌이 왔다. 느낌이 왔어.
지켜봐주지 않겠어?
지켜봐주지 않겠어?
서툰 우리가
서툰 죠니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제 기대 안 해. 난 망했어 어차피. 나는 안 될 사람이야. 노답이야 그냥 노답. 난 똥, 그냥 똥손이야 똥손. 안 되지 뭐. 당연한 결과야. 그냥 난 안 될 사람이지. 와, 나 이만큼 오늘 이만큼 깎았어? 아니 이 정도로 깎아도 안 나온다고? 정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실님 한번 가봅시다. 원한 각성 이속 감소거든요. 칠칠돌 목표입니다 선생님.
한 원한 두 개요?
너무 대충 하시는 거 아닌가요? 확실해요?
네네, 확실합니다.
<gasps> 됐어요! 됐어요! 믿습니다! 정실님!
각성 한 번?
각성 한번?
네.
아 괜찮아. 한 번쯤은 괜찮겠죠?
어, 각성 두 번이요?
너무 대충 하시는 거 아닌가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뚝이라는 칭호를 얻었어요. 세공은 근성이다! 업적 달성했어요. 축하해주세요.
네, 원한 한 번 더.
너무 대충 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뭐만 하면 원한이라 하지?
칠십오 퍼센트니까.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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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지금 육십오가 두 번 다 실패했거든요. 그래서 이속 감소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정신이 문과시죠?
아, 저 프로그래머입니다. <laughs>
박아볼게요.
네.
선생님, 역시 프로그래머는 다르구나. 빅데이터.
네, 그 다음 원한.
뭐만 하면 원한이네.
<laughs>
<gasps> 선생님!
그 다음 각성.
이속 감소 한번 눌러보실래요?
아, 무슨 생각인지 알겠다. 육십오 퍼센트 이때까지 다 실패했으니까 이번에도 실패할 거다 해가지고 감수성으로 이동속도 감소를 찍어라.
네네.
성공했는데요?
백사 높으시네요.
한 번 더요.
신뢰가 갑니다. 가 갑니다. 키키키키키키.
성공했는데요? 정실님, 왜 웃으세요?
<laughs> 네.
지금 돌 깎는 게 장난인가요? 전 지금 말했죠. 절실하다고 말해. 낭떠러지 앞입니다, 저.
일단 원화는 지금 여유가 좀 있으니까 원화 한번 눌러보시죠.
사십오 퍼센트 위에 박는 거 맞아요?
네네.
저기요, 잠시만. 육십오 퍼센트를 밑에다가 다 박고 사십오 퍼센트 위에 박는 게 맞아요?
지금 돌이 약간 옆배돌 느낌이거든요.
이제 와서?
<laughs>
앞으로 다 성공시키면 돼요, 위에. 위에 지금 여덟 개 있잖아요. 다 성공시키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다!
눈 감고 지나가요 된다니까.
정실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실, 앞으로 저한테 돌로 나대지 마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저 훈수 한 번 더 주세요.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믿음이 있어야 성공을 하거든요.
아, 네. 제가, 아니, 돌을 믿어야 하나요? 아니면 님을 믿어야 하나요?
어, 둘 다 믿어야죠.
아, 둘 다. 아, 그럼 한치의 의심도 가지지 않겠습니다.
자, 일단 그러면은 원한하고 각성 구호돌도 혹시 괜찮으신가요?
믿습니다.
아, <laughs> 무조건 칠십칠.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왜 그러세요?
<laughs> 자, 일단 이 아이의 심리 상태를 파악하기 위해서 일단 원한에 두 번 한번 눌러볼게요.
네. 근데 확실한가요?
네.
아니, 사람들 오면 다 뭐 원한 두 번 누르래요. 맞나요, 그거?
아, 저 제 권위가 많이 떨어진 것 같아서 또 하시면
아, 네, 믿습니다, 믿습니다. 믿, 믿어요. 진짜 믿어요. 무조건 될 거야. 뭐 하셨습니다.
네.
어, 네. 이런 결과가 일단은 성공과 실패가 떴어요.
그러면은 원한에 일단 한 번 더 넣을게요.
아, 왜 돌파구랑 똑같지? 돌파구도 여기 일 한 줄로 다 깎던데. 아, 가, 아, 아, 믿습니다.
아, 아, 저 안 깎아도 되나요? 너무 의심하시는데.
제가 의심을 하게 생겼나요? 안 하게 생겼나요, 지금?
아, 네네네. 아, 이 아이 지금 약간 상당히 엇나가고 있는데 이거 한번 가르쳐야 됩니다.
세상 모든 명의가 진료를 했지만 조니니의 돌은 살리지 못했다.
각성해서 한번 새로운 길로 잡아볼게요.
정신 차려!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한숨 쉬지 말아주세요. 제 돌멩이가 들으면 슬퍼해요.
육십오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내려왔잖아요.
네.
내려왔으면 이제 내려가야죠. 저희도 공감 갑니다.
오십오 퍼센트 너무 높지 않나요?
아, 높지 않아요. 이거 오십오 퍼센트는 사실상 오십 퍼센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성공했어요.
아, 이 아이 심리 상태 조금만 더 분석해볼게요.
어, 어디로 갈까요?
원안에 사십오 넣어볼게요.
선생님, 이거 포기하신 거 아니죠?
네. <laughs> 아닙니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어, 이 아이의 심리 상태 지금 오십오 퍼센트하고 사십오 퍼센트에서 약은, 약간 역으로 작용하는 심리가 있고, 요럴 때일수록 침착하게 공감에 한번 갈게요.
칠십삼 가능.
죠니님은 여기서 만약에 누르신다고 하면 어떤 거 누르시고 계세요?
왜 저한테 물어보세요?
아, 죠니님 반대로 가려고요. 근데
선생님!
조금 어지럽긴 하네요.
당연히 밑에 가죠, 저는.
네, 그래서 각성 갈게요. 공감 한번 넣을게요. 네, 각성 넣을게요.
저 길들이고 있는 거 맞죠, 지금?
네네네. 아, 네. 대단하네요.
혹시 자객 아니시죠?
아, <coughs> 아닙니다.
아니,
공감 한번 더 넣을게요.
저희 선생님이 아니라 저희 형욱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나가!
죄송합니다.
여러분 해주세요. 저 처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원한
전 원한 두 번 국룰입니다.
아, 진짜!
원한 두 번 가야죠.
아니 근데
아, 이게 확률성, 확률적으로 맞아요.
아니, 오는 사람마다 다 그냥 무지성으로 원한 두 번이요 이러고.
그 손 한번 씻고 오시겠어요?
네, 맞아요.
각성 한 번 더.
각성 한 번 더요.
님들 한 명 간다고 우르르 따라가지 마세요.
이게 정해진 공식 같은 거예요. 이거를 벗어난다?
어, 맞아요.
이거 약간
아, 잠시만, 잠시만. 저기 어 맞아요는 왜?
아니,
아니, 그 맞장구밖에 칠 줄 모르세요?
이게 한쪽만 툭 튀어나가면은 결국 왔다리 갔다리 징검다리밖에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최대한 그 세 개를 균일하게 앞쪽으로 밀어붙이는 게 중요해요.
음.
믿어 의심하지 말지어다.
아, 네, 믿을게요.
네.
각성 갈게요.
이런.
이런?
자, 원한 갑시다.
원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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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한.
텐션 조금만 높여서 가보실게요.
자, 이제 각성 한 번 더 갈게요. 아직 살릴 수 있어요. 아직 살릴 수 있어요. 희망을. <laughs> 자, 이제 각성을 하나 더 가주는 게 좋긴 해요.
전
여기서
근데 지금 방,
원한.
실패를 하면은 근데 좀 솔직히 힘들어지거든요.
저 힘들다는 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무조건 성공시킨다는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원한이 나을 것 같은데.
하지만 저는 여기서 방어력 감소 한번.
전 원한이.
아니, 왜 방어력 감소인지 한번 들어봐, 들어봐도 될까요?
네, 어, 들어볼게요, 들어볼게요.
이게 지금 여태까지 죠니님 방송 보면서 느낀 거는 이 사람 육십오 퍼센트 못 붙여요.
그건 맞다.
동감합니다.
그걸 이게 죠니님은 육십오가 역배요 이게.
저 여러분, 저 앞에서 저 듣는 사람 있습니다. 모니터 뒤에 사람 있어요.
원한?
원한 갑시다. 네.
똥손인데 신앙심도 없어.
봐봐요. 반감이잖아요.
와.
와, 아니 이건 진짜 손 한번 씻고 오시는 게.
저기요, 죄송하지만은 이거 여러분들이 하신 겁니다. 제가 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시킨 대로 한 건데 왜 그걸 내 탓을 하냐고.
혹시 그 확률한테 뭐 잘못하신 거 있나요?
파이팅 한번 하고 가시죠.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예. 네, 이번엔 원한 눌러야죠.
저기요, 잠시만요. 지금 칠십오 번 아까 뭐라 제일 처음에 할 때 뭐라 하셨어요? 하나가 너무 튀어나오면 안 돼서 골고루 찍어줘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뭔가요, 결과? 지금 원한 다섯 개에다가
저는
아니,
각성 세 개 박을 동안 방어력 감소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 지금.
자, 이러면 원한 한 번 더요.
아씨.
이번에 붙어 죽겠지라는 마인드.
육십오 퍼센트인데 맞나요? 아까는 육십오 퍼센트 저 성공 못 시킨다면서요, 똥손이라서.
반감.
이번에 역배죠, 이게. 어차피 육십오 퍼센트가 그쵸.
아, 육십오 퍼센트가 역배야? 자, 다 같이 하나, 둘, 셋 한번 가자 갑시다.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아이.
끝났네.
반감이었네.
나가!
본인이님 이건 아무리 봐도 풍수지리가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 지역을 옮겨보자.
한자리에서 계속하면 안.
페이튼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지금 세 줄 채우겠다, 이거. 할 수 있다. 와, 이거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gasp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위에. 아! 어, 제발! 이건 진짜 투표로 가야 돼. 위, 아래, 위, 아래. 가자!
와우.
몇 개 만에 깎은 거야? 아, 씨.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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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표 덕분에 살았어. 실시간 조님 칠칠돌 성공하셨음. <laughs> 뭐야, 막 태웠는데 스물다섯 개 만에 성공하신 감동 실화. <laughs> 이거 뭔데?
<laughs> 앵글지. 아, 해피니스 팔십일 점 구사 뭔데? 슬픔, 놀람, <laughs> 두려움.
후원해주시는 삑사리 잘난다님, 양덕이님, 송아지님, 인트로더일님, 박성열님, 아뜨님, 민어님, 정실부인 미키님, 김마리님, 인생잘감님, 유채인님, 낙원님, 홍홍홍님, 김땡초님, 열새님, 매콤한두유님, 말랑쌈무님, 커피가루님, 헤임유님, 김기영님, 크로아 케이병우님, 조대행님 감사드립니다.